여러분들 이제는 이게 지금 저는 있잖아요. 없이는 일단 게임이 힘들어. 경기 영상 보시면은 스태미너가 굉장히 많이 빠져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교체가 필요하다는 거거든. 이게 교체 선수가 지금 저는 있잖아요. 교체 선수 없이는 일단 게임이 힘들어. 왜 스태미너가 많이 빠지냐면 개인 전술 있잖아. 막 삼 삼을 걸었어. 얘네들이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센터 커버도 하고 뭐 페널티 박스 안으로 공격할 때는 또 침투도 하고 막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는 에이아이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여. 그러니까 스태미너가 더더욱 중요해진 거야. 전술도 지금 보면 폭을 좀 수비할 때는 좀 넓혀가지고 좀 넓게 넓게 쓰고 있고, 깊이는 완전히 뒤로 당겨가지고 약간 좀 수비적인 모습을 좀 보이게끔 한단 말이야. 이거 보이면은 수치를 일로 두면 수비 라인을 내려서 상대 침투 플레이를 대응한다고 하잖아. 우리가 볼란치를 썼던 이유가 뭐야? 뒤에 그 침투하는 선수 때문에 스트레스 굉장히 받았잖아. 그것 때문에 아예 그냥 지역 수비 대형을 유지해가지고 뒤쪽으로 당겨놔. 근데 다만 이게 뭐가 단점이냐면 중거리 슛 같은 거에 약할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빼서 안 빼서 수비하잖아. 커서를 당기다가 그 중거리 슛 위험각에서는 앞으로 튀어나가서 우리가 커서로 막아주면 돼. 지속적인 압박을 내가 걸었어. 이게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올라가서 상대 선수들이 빌드업을 할 때 에이아이들의 압박을 조금 넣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압박을 좀 넣어준 거야. 그러니까 압박을 하는데 뒤로까지 당겨야 돼. 그러다 보니까 스태미너가 완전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압박을 안 하면 상대가 또 편안하잖아. 그러니까 계속해서 압박을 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빌드업도 빠른 빌드업이잖아. 일단 사사이 투톱을 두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앞에 전진을 해야 되거든. 조금 넓게 쓰고 박스 안쪽에 선수를 조금 많이 두게 해서 공격수도 침투를 시켜주고 약간 이런 모습들을 하려고 조금 수치를 높여놓은 거거든. 이제는 에이아이들이 움직임들이 많이 크게 크게 가져가다 보니까 스태미너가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거야. 그렇다면 곧 교체 선수들을 써야 된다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좀 게임이 바뀌면서 스태미너가 조금 이슈가 있을 것 같아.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골을 먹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스태미너가 굉장히 중요해졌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 전술의 다양화가 많이 생길 것 같으니 전술들도 많이 추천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 호, 구, 호, 구, 호, 구, 호.